솔이 두 달 만에 업데이트 됐어. 피브이피가 생겼대. 오라로 피브이피를 한다고? 스킬들로 상대방을 공격할 수 있어. 희귀한 오라일수록 데미지가 더 센 것 같아.
스킬이 새로 생긴 오라도 있고 새로운 변이 오라들도 나왔어. 이번엔 어떤 오라들을 뽑을 수 있을까?
이터널 킹 구 점 이 큐엔. 이제 지구를 한 방에 날려버릴 수 있게 되었다. 요 정도 등급이라면은 아, 구 점 이가 최대라서 여기서 더 못 올리나 본데? 잠깐만, 일단 오늘 수련은 여기까지. 솔? 어, 잠깐만, 솔 드디어 업데이트한 거야? 이 오프닝이 달라. 에라 팔. 어? 이거 새로운 오라 아니야? 버추얼 이펙트 바뀌었다. 버추얼 진짜 나 혼자 레벨업처럼 바뀌었어. 새로운 오라 여덟 개, 새로운 기어 두 개. 잠깐만, 피브이피가 생겼다고? 업적도 뭐가 많이 생긴 것 같다. 오, 잠깐만. 오만 원? 한 달 업대 빼먹었더니 뭐가 엄청난 걸 들고 온 것 같긴 해. 아, 잠깐만. 나 근데 아직 매트리스가 최대인데. 새로운 기어, 새로운 오라와 함께 나도 클론들한테 뒤처지지 않고 억대 오라에 도전하는 거야. 오, 잠깐만. 달이 더 커졌다. 오, 잠깐만, 일단 새로운 기어부터 가자. 아이템 옵션 설명이 많이 바뀌었어. 행운 구하는 공식도 바뀌었다. 마지막은 브이아이피라니. 나 브이아이피 한지 벌써 몇 달 됐다고. 안 돼, 아직도 하데스가 없다. 오, 잠깐만, 새로 나왔어. 엑소플렉스 건틀렛? 삼백사십, 화산보다 더 높아. 거기다 플래시, 왼쪽이랑 오른쪽 이렇게 착용하는 것 같은데? 거기다 뱅크는 뭐지? 잭팟의 업그레이드까지 완벽한 세 개의 기어가 생겼다. 잠깐만, 피브이피 기능 있는데? 야, 피브이피 표시돼 있어. 공격 스킬을 써야 되는 건가? 아케인 공격 스킬이 있는데? 피브이피 어떻게 하는 거지? 오, 잠깐만, 삼십! 야, 마이너스 삼십 뭐야 이거? 아, 체력 깎인다. 뭐야, 공격하는 거 있는데 진짜? 오, 야, 뭐야. 한번 붙어보자 이건가? 에이! 오, 깎아 깎아 깎여. 야, 잠깐만, 피브이피 진짜 있는데? 야, 잠깐만, 이러면은 공격할 수 있는 오라만 뽑아야 되잖아. 오, 임피치헤드. 야, 근데 그거 누가 맞아? 오, 잠깐만, 광역이라서 무조건 맞아 저거. 오, 좀 치는데? 잠깐만, 이러면 좋은 스킬 있는 걸 뽑아야 돼. 에이! 안돼, 제우스 하나로는 부족해. 부노스, 부노스 어딨어? 부노스! 부노스, 요즘 클론들 어때?
대장, 신규 클론들 오고 나서 오라가 잘 나오기 시작했어.
어, 잠깐만. 근데 지금 오라 처음 보는 것 같다. 그거 뭐야?
아, 이거 삼백만 정도 뽑으니 그냥 나오더라고.
뭐지? 희귀해 보이는데? 설마 쟤도 억대 뽑은 거 아니야?
대장도 이 정도는 있지?
아, 물론이지. 근육 키운다고 많이 못 뽑긴 했지만 이제 솔도 졸업각이지 뭐.
그럼 괜찮은 클론들 번호 보내줄게.
알았어, 수고. 공격 좀 해야 되나? 피브이피 on. 어, 뭐야? 대천사? 아, 근데 쿨 타임이 너무 길다. 제우스가 차라리 난 것 같은데. 음, 심해 사냥꾼이라면 어떨까? 잠깐만. 대천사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야, 잠깐만, 이거 이억 오천짜리? 잠깐만, 이 클론 뭔데 두 개나 가지고 있어. 심해 사냥꾼 X. 안 돼, 심해 사냥꾼 공격이 안 돼. 잠깐만, 이거 다츠로 좀 공격하면 안 돼? 로돈이들아 다 물어뜯어. 진짜 아쿠아리움이었다니. 피브이피가 있는데 전혀 도움이 되질 않아. 이름만 파괴자면 뭐해. 대천사로 가자.
오, 브금 심상치 않아. 칼 자체가 느낌이 좀 다른데? 여기는 신성한 속성의 칼이야. 오, 베어버리기까지. 잠깐만, 몸에 박혀있던 거를 빼내서 뭔가 성스러운 속성으로 만든 것 같아. 거기다가 머리에는 천사의 고리가 돌아가고 있고, 그리고 등에는 거대한 방패 같은 게 딱 지켜주고 있는 느낌이고, 날개가 한쪽에 세 개씩 총 여섯 개. 뿔인가? 이동하고 있으면은 요 뾰족한 게 약간 뿔처럼 바뀌어. 이게 천사의 뿔이란 말인가? 이 웅장한 음악 뭐야? 천계에서 전쟁이라도 벌어진 건가? 대천사의 스킬이라면은 한 번, 두 번, 세 번, 오! 한 번, 두 번, 세 번, 오! 야, 데미지 엄청 들어가는데? 이억 오천은 달라. 야, 근데 잠깐만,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아? 버추얼 분단 뭐지? 오, 잠깐만, 삼억. 블러드러스트 딱 대라. 잠깐만, 블러드러스트 잠수 같거든? 잠수를 노려라. 잠깐만, 제우스가 디피에스가 더 높을 것 같은데? 쿨 타임 엄청 빨라. 대천사. 야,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양념 해놓는데 그럼 안 되지. 내가 잡을 거야. 야, 저 전부 다 제우스 뭐야? 안 돼, 내 거라고! 그만 공격해. 제발아. 오! 잡은 것 같은데? 포인트가 안 들어와. 이거 맞아? 안 되겠다. 나는 대천사 기노스. 이 biome의 날씨 바꾸는 거는 일도 아니지. 자, randomizer 마지막. 오, 나머지 다 만들어놨어. 얘를 부노스 시켜야 될 것 같은데 어떡하지? 하나, 둘, 셋, 넷. 이거 일회용인 것 같은데? Glitch 빼고 날씨를 바꾼대. Biome randomizer. 오, 안 사라진다. 야, 바로 바뀌었어. 부패. 어, 뭐야? 아, 이십 분마다 한 번씩 바꿀 수 있다. 오, 뭔데? 오, 야, 뭐야? 시정 들어간 것 같은데? 서곡 뭐야? 일억 오천? 클락맨이랑 비슷해 보이는 느낌 뭐야? 오, 잠깐만, 시정 걸린다. 진짜 시간 멈추는 것 같은데? 아, 서곡 가지고 싶다. 뭔가가 있다. 스토말 허리케인? 폭풍의 변이 버전 천삼백오십만. 오, 눈보라 스킬 쓴 것 같은 느낌. 진짜 허리케인이라서 그런지 몸 주변에 허리케인이 불고 있고, 태풍의 눈은 바로 나 자신이란 말인가? 현악기의 소리가 눈보라를 타고 퍼지고 있다. 뭔가 눈보라 스킬이 있을 것 같은데 좀 아쉽네. 오, 신규 오라는 영어로 되어 있어. Celestial Divine? 아, 천상의 변이다. Mutated. 잠깐만, 근데 왜 영어 폰트가 더 이뻐 보이지? 원래 천상이랑 약간 비슷한 느낌인데 이거는 뭔가 지팡이 같은 게 생겨서 거기에 앉아있어. 약간 황혼이랑 천상을 합쳐놓은 느낌이야. 스페이드 같은 문양의 기타 소리인가? 자, 수정 네 개에서 고리가 돌아가고 있어요. 금관악기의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이제 백만대 오라는 좀 별로다. 뭔데 두 개나 있지? Star Scourge Radiant? 돌연변인가? 잠깐만, 나 하나만 주면 안 돼? 스커지가 원래 시뻘건 색인데? 그럼 무슨 결정 같은 게 한 개, 두 개, 세 개, 결정 여섯 개가 하늘에 떠 있어. 거기다 갤럭시처럼 몸이 약간 뒤집어져 있다. 잠깐만, 이 결정을 두드렸을 때 나오는 소리 아니야? 뭔가 맑고 청아한 소리가 들려온다.
잠깐만, 얘는 바닥 이펙트가 약간 은하계 느낌이 좀 있어. 가운데로 뭔가를 빨아들이고 있는 느낌, 결정을 빨아들이고 있다. 아, 근데 억대는 다 스킬 있는 게 아닌가? 얘도 스킬이 없어. 이름이 좀 길다. 황혼 무지갯빛 추억? 잠깐만, 이거 원래 없었던 것 같은데? 오! 야, 잠깐만, 무슨 지팡이 같은 걸 하나 들었어. 원래 황혼 초승달에 꽃이 생겼다. 무지갯빛 추억. 아름답구만. 오, 얘 육각형도 있다. 육각형이 약간 항성처럼 엄청나게 빛이 나와. 이거 신규 오라 맞나요? 아, 별도 세 개, 꽃도 세 개. 완전 아름다운 추억이구나. 이게 내 거여야 했는데. 어, 잠깐만, 저거 뭐야? 사십삼 번 기노스가 chromatic을 뽑았다고? 일억 분의 일에서 딱 일만 빠져. 오, 얘 스킬 있다. 원래 chromatic은 스킬 없었는데? 바닥이 chromatic이랑 비슷한데 색깔이 단색인데 이거는? 오, 근데 밤에도 엄청나게 반짝거려. 거기다가 Stay awake from death. 영어 공부까지 할 수 있는데? 엄마가 좋아할 법한 오라다. 오! 뭐가 팡 떨어지더니 더 세졌어, 비트가. 야, 잠깐만, 성세자랑 너무 비교되는 거 아니야? 이 서버의 센터는 바로 나 기노스. 몸 주변에 정육면체가 돌아가고 있고 몸 주변에 또 별 세 개가 돌아가고 있어. 거기다 엄청나게 큰 수정에서 고리가 돌아가고 있어. 제네시스의 스킬이라면은? 오, 뭔데? 오! 야, 음포 공격이다. 잠깐만, 억대에서 일이 빠지는데 스킬 이펙트는 거의 억대급이야. 오, 약간 머리 스치고. 오! 잠깐만, 임피치드 음표 버전 느낌이야 이거는. 완전히 광역 공격. 오, 데미지 들어간다. 아, 근데 데미지 좀 약해. 클론들을 순찰하고 올 때마다 점점 자신감이 떨어져. 나는 언제 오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이게 뭔 소리야 이게? 이게 무슨 소리지? 저 뭐야? 블러드러스트? 이게 뭐야 부노스? 아까 봤던 게 이거 맞아? 야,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뽑은 수가 나보다 더 많아졌어. 역시 내가 운동하느라 소홀해서 못 뽑은 게 분명해. 나라면 너가 그걸 뽑을 시간에 나는 십억짜리를 뽑았을 거야. 안 되겠다. 나 기노스 간부들의 정체성을 살려두려고 했는데 너무 억대가 갖고 싶어서 안 되겠어. 오, 잠깐만, 이거 뭐야? 어? 야, 잠깐만, 부노스 몸 빼앗자마자 뭐가 나왔어. 선원 플라잉 더치. 이거 새로 나온 거지? 야, 잠깐만, 천이백만이랑은 급이 달라. 이거는 팔천만 분의 일. 잠깐만, 요 오라는 주변이 거의 물로 다 바뀌어버려. 거의 수증기가 돼서 증발하는 그런 느낌? 음악도 뭔가 항해하면서 전투. 어, 잠깐만. 어? 선원 여기 있었네. 뭐야, 그 정도로 태평양 항해하겠어? 그러다 떨어져. 그러면 안 돼. 태평양을 가로지르는 이펙트가 있는데 이 배는 민물에 떠있는 것 같은 느낌이다. 약간 해적선 같은 약간 그런 느낌? 약간 유령선 같기도 해, 느낌이. 새로운 킹피스 업데이트는 이 배를 타고 찍을 거야. 근데 이게 메인이 아니야. 팔천만인데 옆에 뭐가 또 있어. 블러드러스트. 아까 봤던 게 이거 맞지? 오, 야, 음악부터 뭔가 심상치 않아. 잠깐만, 얼마나 놀랐으면 액자를 뚫고 튀어나온 친구까지 있어. 야, 잠깐만, 이거 킹피스 흡혈란 아니야? 그래서 블러드러스트 같은데? 이게 이억이 넘어서 그런지 무기를 통제하고 내 걸로 승화시켰어. 와, 근데 바닥 이펙트가 대박이야. 뭔가 원형으로 딱 결계를 쳐서 주변에 들어오면은 다 흡혈해버릴 것 같은 기세. 그러고 보니까 별 큰 거 두 개가 주변을 돌아가고 있어요. 블러드를 공유해주고 있는 느낌. 이것이 삼억의 클래스구나. 어, 근데 삼억이나 되는데 얘는 왜 스킬이 없지? 뭔가 낫으로 흡혈하는 스킬이 있으면 좋겠는데. 소레 알엔지 오라도감 조만간이야. 정복해버리겠어. 나 찐노스 삼백오십팔만 번 뽑은 끝에 결국에는 하나 나왔어. 드디어 억대 오라가 시작됐다. 드디어 클론들을 부러워하지 않아도 돼. 억대 오라 PVP. 이제 찐노스로 전부 다 정복하는 거야.
어? 쟤 뭐야? 기노스 같은데?
어제 마라탕 먹고 바로 잤나 봐.
얜 책상 주문 제작해야 되겠다.